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이 그를 믿었으나 그 중에 어떤 자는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알리니라. 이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그 중에 한 사람 그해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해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로라. 이날부터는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유대인 가운데 드러나게 다니지 아니하시고 거기를 떠나 빈들 가까운 곳인 에브라임이라는 동네에 가서 제자들과 함께 거기 머무르시니라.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우매 많은 사람이 자기를 성결하게 하기 위하여 유월절 전에 시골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더니 그들이 예수를 찾으며 성전에 서서 서로 말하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그가 명절에 오지 아니하겠느냐?
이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누구든지 예수 있는 곳을 알거든 신고하여 잡게 하라 명령하였음이로라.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큰숲교회 가족 여러분. 3월 6일 수요일 큰숲 매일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11장 45절부터 57절까지 말씀입니다. 어제 45절부터 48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서 하신 일, 이것이 무엇일까요? 어제 본문과 이어서 이것은 나사로를 죽음 가운데서 살리신 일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신 것을 실제적으로 보여주시면서 사람들에게 표적을 나타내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유대인들이 실제로 예수님을 믿었죠. 그러자 기득권, 즉 대제사장과 그 무리들, 그때의 유대인들에게 정치권을 잡고 있었던 자들이 위기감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시면 행하실수록 그들의 정치권 아래에 있었던 영향력이 점점 축소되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죠. 그 말이 48절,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다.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갈 것이다.
왜 그런고 하니 만약에 이 유대인의 강력한 지도자가 일어난다면, 모든 사람이 또 예수님을 따르게 된다면 로마가 와서 우리의 씨를 다시 한번 말려버릴 것이다 라는 표현이죠. 참 의문인 것이, 모든 사람이 만약 그를 믿을 것이라면 왜 유대인인 자신은 왜 믿지 않는지 저는 의문이 듭니다. 아마도 자기의 정치권, 자기의 영향력, 자기의 명예, 자기의 권력을 놓지 않고 싶은 인간의 욕심 때문이겠지요. 49절부터 53절까지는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농담처럼 하는 말로 진행되지만 사실 이 안에는 또 심오한 진리가 숨겨져 있습니다. 먼저 대제사장인 가야바는 로마 정부에 의해 임명된 대제사장입니다. 그러니 이제부터는 그 아론의 반차를 따르는 대제사장이 아니라 로마 말 잘 듣는, 로마의 어떤 그 정치에 순복하는 유대인들을 잘 구슬려서 로마의 정치권 아래 있도록 하는 유능한 자가 대제사장, 즉 종교 지도자가 되었다는 말이죠. 이때의 영적인 상황이 타락할 만큼 타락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그것에 대해 아무도 뭐라 말할 수 없는, 특별히 이 대제사장 가야바는 예수님 오신 후 18년부터 36년까지 예수님을 가장 핍박했던, 그 이후로도 예수님이 돌아가신 이후로도 예수님을 가장 핍박했던 대제사장 중 한 명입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이야기하였던 주동자 중 한 명인 것이죠. 그 가야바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50절 말씀입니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냐. 마치 복음의 선포와 같습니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예수님이 유대인을 위하여 죽어야 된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계속 인기를 얻게 되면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따르게 될 거고, 그러면 로마에게 반란을 일으키게 될 거고, 그러면 다시 한번 로마가 이 유대민족을 쓸어버릴 것이기 때문에 예수를 죽여야 된다라는 표현을 은근히 비꼬면서, 은근히 종교적인 척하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51절처럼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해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을 위할 뿐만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로라. 이 가야바의 고백은 악한 고백이었습니다. 악한 사탄의 계략이었죠. 예수님을 죽여야겠다는 그 계략. 하지만 그 계략을 통하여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이 가야바는 알지 못했습니다. 가야바는 예수님을 조롱하려고 한 사람이 죽어야, 예수가 죽어야 우리 유대민족이 산다라고 얘기한 것이지만 사실 이 안에는 하나님의 원대한 복음의 계획이 또 숨겨져 있었던 것이죠.
하나 흥미로운 표현은 요한복음에 자주 나타나는 표현이기도 한데요. 52절 말씀, 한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온 세상의 구원을 위하여 죽으실 것이다. 죄의 문제를 다루기 위해 죽으실 것이다. 물론 예수님의 죽으심은 죄의 문제를 다루기 위함도 맞죠. 그것이 핵심적인 가치입니다. 많은 요한복음에 두드러나는 특징 중 하나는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시기 위하여 죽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것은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함 뿐만 아니요, 요한복음에 입각하여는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시기 위함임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아가 53절, 이날로부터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합니다. 예수님이 죽은 자를 일으키셨을 때 뭇 사람은 그것을 보고 예수를 메시아로 받아들였는가 하면, 예수님이 죽은 자를 일으키는 기적을 보여주셨을 때 뭇 사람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것이 계속 반복해서 보이는 것이 여러분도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54절부터 57절까지는 이제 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쥐잡듯 예수님을 찾는 것이죠. 방, 옛날에 방이라 그러죠. 이 용모 파기를 해서 방을 붙여서 이렇게 비슷하게 생긴 사람 다 잡아오면은 주겠다. 나아가 이렇게 비슷한 사람 예수를 너희가 숨긴다면 너희도 같이 중죄로 처벌하겠다. 와 같은 그러한 내용으로 오늘 본문은 마무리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제가 묵상한 바 또 제 마음에 느낀 것 두 가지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예수를 따른다는 것은 민폐를 끼친다는 것이었습니다. 적어도 이 당시는요. 그 당시에 정치권 사람들의 시각에는 물론 그들 안에 숨어있는 야욕 때문에, 그들 안에 숨어있는 어떤 탐욕 때문에 그랬을 수 있겠지만, 사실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로마를 대적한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우리 유대민족을 어렵고 힘들고 안정적이지 못하도록 만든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 당시에 공부를 잘했고 똑똑한 자라면 이것을 파악할 수 있었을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의 복음은 눈앞에 있는 나의 어떤 생사, 눈앞에 있는 어떤 민폐, 눈앞에 있는 나의 어떤 것, 그런 차원의 구원, 그런 차원의 예수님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것보다 훨씬 더 가치롭고 훨씬 더 존귀로우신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성육신하신 그 사건이 그 다른 어떤 것과 비견될 수 없다는 믿음을 이 초대교회 성도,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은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둘째, 예수를 따른다는 것은 감옥에 갈 위기를 기꺼이 맞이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마찬가지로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유월절에 사람들이 이제 다 제사를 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오니까 예루살렘 문 어귀에 딱 지키고 서서 예수님과 같이 생긴 사람들, 예수님처럼 생긴 사람들 잡아서 물어보고, 옛날에 사극 보시면 여러분 그러한 장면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 죄인을 죄인과 같이 여겨진, 죄인이 아니시죠. 죄송합니다. 죄인과 같이 여겨지는 그 예수님과 함께 한다는 것은 나도 그 죄에 동참하겠다, 나도 그 죄인 중 하나라는 것을 만인 앞에 고백하는 그러한 수치와 모욕이 있었던 그러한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의 질문 또 저를 향한 묵상은 이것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에 예수 믿는다는 것은 또 어떤 의미일까요? 지금 여러분의 삶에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까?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여러분 가운데에 어떠한 의미가 있는 말이냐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따르진 않습니다. 성경에서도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좋은 선지자, 좋은 선생님, 또 능력자, 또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 등등등, 어떤 이는 엘리야라, 어떤 이는 엘리사라, 어떤 이는 모세라고 얘기할 정도로 예수님도 세상에서도 나름 그쪽 세계에서 인정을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핵심은 예수 따른다는 것이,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삶의 무게를 동반한 믿음의 고백이었냐는 것입니다. 즉, 다른 사람의 민폐를 끼쳐도 내가 감옥 갈 수 있는 위기를 기꺼이 맞이할 수 있는, 아니 그것을 뛰어넘을 수 있는 믿음, 삶의 실제가 있었냐는 것이죠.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물론 요즘 시대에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이렇게 핍박을 하거나 남에게 민폐를 끼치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가짐은 우리의 삶의 한순간 한순간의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을 세워보았을 때에 이러한 자연스러운 고백이 나와야 된다는 것이죠. 어떤 고백입니까? 주님, 나의 모든 삶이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 내가 다른 사람들의 평판, 다른 사람들의 평가, 또 내가 예수님을 따름으로 인하여 감옥을 간다 하더라도 내가 기꺼이 주님을 따르겠습니다라는 이 순교적 정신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들, 그 사람들이 이 초대교회에 예수님을 따랐던 자들이고 또 우리 큰숲교회 가족이리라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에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어떠한 의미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예수님만을 사랑하고 예수님만을 따랐노라 라고 이야기하고 잠에 들 수 있는 삶, 오늘 하루 주님과 충분한 그 사랑 속에 주님께 충분한 우리의 삶을 올려드리는 그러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 따른다는 것, 예수 믿는다는 것이 어떠한 삶이고 어떠한 것인지 초대교회 성도들의 삶을 통하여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하나됨을 위하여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하나 되는 것을 위하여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시여, 하나님, 우리가 더 하나됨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드러내기를 원하나이다. 또 우리의 직장에, 또 학교에, 또 가정의 삶 가운데 성경의 말씀을 따르는 삶을 삶으로 예수 믿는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밤에 침대에 누울 때에 오늘 하루도 나의 삶이 예수님을 위해 살았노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큰숲교회 가족 한 분 한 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